그러니까 먼저 때려야 돼.
Go go go.
다 먹었어. 다 반가. 다 앞에 앞라인 다 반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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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더 들어가야 돼. 이 원딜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포커싱 포커.
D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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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부터.
D D.
오른쪽 위로 빠지면서 해요. 오른쪽
D 반각 반각 D 컷.
다음
다음 다음 다음 H H H 빠져야 돼. H 빠져야 돼. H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오른쪽 위로 빠져. 오른쪽 위로. 기현이 오른쪽 위로. 빠지면서. 이거 W 볼게요.
아, 이거.
W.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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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W 볼게요.
더블 컷, 더블 컷.
더블 컷.
딜 돼요?
C C C C 1번 보 C 1번 보 C 1번 보.
C.
지현님 보호하는 중.
C 포커스.
도망갈게요.
위로 올라와 주세요.
빠졌어.
오케이, 그거 마무리해. 우리 화복 잡는 중 뒤에서.
나이스.
밑으로.
오케이 오케이. 화복 둘 빠졌어. 둘 빠졌어. 둘 빠졌어. 둘 빠졌어.
이거 왼쪽 밑으로 말 타고 와주세요.
이거 파밍하고 와주세요.
아, 안 되겠다. 파밍하고 끝내자. 네, 저 말 탔어, 말
아, 빠졌어요.
뭐야, 얘 웬 사람이.
아, 치였네.
탔어. 여기 하나.
여기 끝에?
D야?
아, 이건 너무 맛 없는데?
근데 맛 없어. 얘는 그냥 죽일게요.
죽이지 말까?
죽여, 죽여, 죽여.
기다려, 기다려, 그 자리, 그 자리, 그 자리, 자리 유지, 자리 유지.
말 없어.
지금 빠졌어. 됐다. 사이 있다. 사이 있다, 사이 있다. 개표로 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뒤에 말타, 뒤에 말타, 뒤에 말타, 뒤에 말타.
말 타고 간다.
오케이.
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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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방.
아까. 저거.
아, 도착.
이거 못 나가, 못 나가.
못
못 나가.
나이스.
이것도 뭐야, 이거.
렐름부터, 렐름부터.
렐름 못 나간다, 이제.
다 와줘야 돼.
포커 터뜨렸어요.
밀어, 밀어, 밀어.
반각 죽였어. 렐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우.
아이얼도 살았어.
와우.
화장 놔줘봐.
아트 왕관.
하나 나왔어.
아까 그 메이스예요.
뒤에도 하나, 뒤에도 하나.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채운 거 아니야?
셋, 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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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셋, 둘, 셋.
뒤에 셋, 뒤에 셋,
한 명 말고 한 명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어요, 내렸어요.
이거,
1400.
네, 네 명, 네 명.
내렸어요.
안, 이거, 이거 안 돼.
들어와요.
이거 안 되는데?
아, 이미 다 맞기 시작했어.
어디 뭐 어떡할 거야?
이거 배고프다.
싸워, 싸워, 싸워.
제가 앞에 볼게. 이거, 나이트 써줘.
못 잡혔어요.
칼무들이 바깥쪽으로 나이트 써줘.
밀어, 밀어, 밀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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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볼게요.
퍼마 개피.
알.
퍼마 바꿔.
퍼마 개피.
알, 알, 알 마무리.
저.
알 보고 있어.
이거 왼쪽 밑으로 빠져야 돼, 우리.
이거 힐러 봐주세요. Healer focusing. P, 피오, 피오.
근데 퍼마 죽었다.
방가, 다방가 가운데.
퍼마 컷.
이거 안 돼. 왼쪽 밑으로 빠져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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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야 돼, 이거.
아, 힐다, 힐다.
이거 뺄 수 있으면 빼요. 살아야 돼, 이거. 아, 이거 너무 많다.
아니, 팀이라서 안 돼.
와, 존나.
네.
퍼마 새끼.
아이고, 밑으로.
엄청 많네.
엄청 많아.
아, 잠깐만.
문 빼봐.
아, 나 낭마다 이거.
이거 그냥 쭉 달려. 신발 쓰면 살 것 같은데?
신발 아직 5초. 7초. 신발 7초.
살 것 같아.
아, 지백님을 시야에서 놓쳤어.
오, 말 타고 뛰어온다.
샌드위치 당했다.
될 것 같아요. 그냥.
괜찮아, 괜찮아. 바로 들어가면 돼.
시체라도 챙길 걸 그랬다.
추방이라도 들어갈 수 있으면 모르겠네.
근데 저기 또 쟤네끼리 싸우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추방이다.
아, 나 들어갔어. 나 나왔어.
나도 들어갈 수 있네. 뭐야, 이거.
딴 애들끼리 계속 싸우는 것 같은데? 아닌가?
혼자 나이.
고고고고.
들어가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가자.
누가 튕겼는데? 무슨 안 들어.
짠, 맞습니다.
내려서 가자, 그냥.
아직.
레이스,
이거 제가 이거 근데 쟤네 앞라인이 탱이 없으면 그냥 앞라인 묶어서 앞라인 때릴게요.
네. 저만 바라봐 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른쪽으로 할게요.
네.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위에.
근데
얄라.
오른쪽으로 할게요.
얄라. 연합 이름 얄라예요, 얄라.
알리, 알리, 알라서.
YALL.
애들 정비하거나 빠진 것 같은데.
아까 그 포탈로 다시 넘어간 것 같은데요?
그냥 여기 계속 있으면 애들 계속 올 것 같아, 근데. 이거 싸움터인 거 알고.
누구의
진탕만 안 되면 좋겠다.
여기 있어볼까?
네, 여기 있어.
지백님 시체다.
안양인 시체도 있네.
아, 굴욕적이구만.
<laughs>
지금 시체 내가 패기를.
안양님이 죽기 전에 저 힐 한번 해줘보죠.
맞아요.
하나 나왔다. 올라왔다. 셋 나왔다. 넷 나왔다.
내렸어요.
내린다, 내린다.
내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왼쪽 좀 빠져주세요.
왼쪽 아래도
왼쪽 아래로 빠져주세요.
이거 엄청 많아요, 근데 엄청 많아요.
이거 쌓였다. 빼야 된다. 쌓였다. 빼야 된다.
어디로 뺄까요? 아래로?
왼쪽은 빠졌어요.
찍어.
빠졌어.
어떻게 빨리
해도 돼, 해도 돼. 앞에 물게요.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이거 우리가 먼저 물렸어.
네.
뒤에 보호랑 얘네 볼게요.
괜찮아, 괜찮아.
뒤에 바오방깡.
heal up 할게, heal up.
네이처 볼게요, 네.
보호랑 네이처. Y랑 P예요. Y 먼저 보면 지백이 지켜줘요.
Y 먼저.
보호 좀.
지백이 지켜줘.
오른쪽 빠지면서, 오른쪽 빠지면서.
Y, Y,
오른쪽으로 빠져야 돼.
Y 대피.
와이컷, 와이컷, 와이컷.
와이컷.
Z나 P.
이거 가운데. 3명, 3명.
나이스. 찍었어요.
한 번 더.
다 찍었어.
W, Q. 다 죽어, 다 죽여, 다 죽여. Nice.
111! Nice. 아, 이거 너무 잘 써.
이거 앞에.
어?
오케이.
K빵 있다. K빵 있다. 빨리 해야 된다 이거.
빠르게.
K방 아래, K방 아래 사람.
정비, 정비, 정비.
Looting하고 빨리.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위로.
일단 말부터 탈게, 말부터 탈.
아, 지백님 안 놓쳤어요, 이거.
저 꽉 차서 다른 분이 먹어주세요.
어디 뭐.
버릴 거 버려야 돼 지금.
마운트.
됐어. 뭐 다 못 먹어도 되니까 대충.
왼쪽 아래로. 이거 같이
왼쪽 아래로 가래요.
아니 이거 위로 올라가서 돌아가자요 차라리.
올라가시죠.
아, 일로 파상 쪽으로 돌아가자. 파상 쪽으로 돌아가자.
근데 한 번 더 박아도 될 것 같은데?
응?
저 오버차지 꺼지기 전에.
오버차지도 오버차지고 근데 얼마큼 먹었는데?
너무 많이
나 일단 2밀 들고
근데 우리 키는 걸 못 봐서 나중에 키던데.
오버차지 17분.
어떻게 할 건지 돌면서 천천히 정하죠.
모래형 8분.
400에 저주반. 저희 전력 본 것 같은데.
네, 저희
싸워요?
아, 이거 올라가면 저희 샌드위치 돼서 그냥 저희 게이트 앞에서.
나 혼자 이렇게 보고 근데 안 보이는데 K방이 어디쯤에 있는
여기서 뭉쳐있자 그럼 저희.
네, 저는 얘만 볼게요. 돌아다니는.
포탈까지만 보고 올게요.
돌아다니는 물가요? 저 내려있는.
올라가면은 걔네 어디?
근데 저주라서 저희.
물어볼게요.
지금 뭐 근처까지는 혼자라서 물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포탈 입구까지도 없어. 그냥 얘 혼자 들어와 있는 거.
이거 해볼까요?
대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였거든요? 그냥 와서 찍어주시면 돼. 올라오셔도 되고. 아, 이거 낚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위에 근데 봐야 될 것 같아.
어디 내려요? 핑 좀 찍어줘. 어디 내려요?
이쪽으로 계속 가려고 그랬거든요. 이게 새끼.
그냥 핑이에요.
이게 새끼 쪽에
새끼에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그냥 낚시하는 것 같은데?
네, 그냥 하지 말죠.
내가 가봤다 올게.
그 일부러 좁은 길로 저주로 조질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 다음 사람들 다 불러오라고.
네, 상자 쪽에 있을 것 같아요.
없는데 여기 안에? 아, 있다 있다 있다.
이게 뭐지, 그럼?
하나 둘 셋 다 여섯 명 있다.
아, 있네.
네, 큰 상자 쪽에 있을 것 같아요.
아, 있네. 개 많네. 개 많네.
근데 이거 물린 거 아니에요?
나 물린 것 같은데?
야, 일로 와봐.
빠져봐 그냥. 빠지고 있어.
좁은 길이라서 탈 수 있어요.
빠지고 있어.
좁은 길이라서.
너 스킬 다 뺐다 근데? 스킬 다 뺐다 근데?
다 와, 와. 네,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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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내려.
나 스킬 다 뺐다.
여기 계단에서 mount.
좁은 길이라 할만해요? 저희도 할만해. 저희가 시작하면. 가도 돼?
이니시 묶어줘.
언제 돼?
힐 좀, 힐 좀.
가는 중. 됐어.
뒤에, 뒤에, 뒤에.
까! 다 찍었어, 씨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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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 물렸다. 나 물리는 거 한 번만 봐주세요.
다 죽였다 이거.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얘 잡아요 이거. 이거 우리는 셋이 쫓아가요.
네, 안양님 물리는
우리 이거 두 분이서 해주세요. 저는 지키러 갈게요.
사장님 저랑.
아이고.
침묵이야, 일단. 일단 침묵이야.
아, 이거 cleric 바로 죽는데
뭐.
다 죽였나? 오케이, 오케이.
나 죽였어.
루팅하면 돼, 저희는.
여기, 여기 두 명.
네, 마운트 할게, 마운트
이거 말 타고 저기.
저희 힐다이에요, 힐다이.
할게요.
네, 끝냈어.
아, 나이스.
끝냈어?
네네네. 나이스, 나이스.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라스트 하나 더 있어.
마운트 해요? 잡을 수 있나?
라스트 하나 더 있어. 얘 무시하자.
마운트.
얘 버리자. 얘 버리고, 그냥 복귀하자. 템 챙겨서.
아, 안양님 얼음 풀렸을 때 실을 딱 좋네.
저도 cleric 연타하고 있었는데 죽어버리네, 그냥.
<laughs>
Cleric을 못 쓰고 죽은 거야 그러면?
네, cleric 터트려야 되는데 바로 죽었어요.
아,
저 너무 웃겨.
팀 끝났어요. 팀 끝났어.
오케이, 나가자.
졌다.
이거 금요일 없어서 저기 입구 쪽에 사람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엘라 애들 쪽에. 나 못 나가.
어, 나는 있어.
저 2분 남아서 먼저 나갈게요.
금요일 끝났어요. 금요일 끝났어.
여기 한 명 있는데 조심, 잠시만요. 오지 마세요. 무료,
많아요?
떴어. 빨리 빨리 빨리.
무료 없는 사람.
떴어.
빼, 빼, 빼. 일단 빼보자.
무료.
일단 빼보자.
못 나가.
나 모르 있는데 나가?
무료 2분이에요.
그럼 어떡해?
없는 사람 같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 없어? 나 못 나가.
일단 빼보자. 난 다 뺐어.
근데 이거, 이거 7명 다 지워졌는데?
물이 없어서.
이거 그냥 저기 12시 필드로 나가죠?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옐로우 존인가?
저기 어디지?
어디 쪽이지?
아, 일단 어디든 그냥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재정비로?
블랙존.
오케이. 토리야, 일선.
문제 있는데.
다행이네.
자. 오케이, 렐름 살았으면 됐어.
네. <laughs> 진짜 리얼로.
오, 잠깐만. 오, 다 살았어, 잠깐만. 다 살았어. 미친.
나이스 나이스.
축복 받았다. 이거 렐름 100, 200만원짜리라고요. 존나 비싸다고.
그래, 200만 원 인정이지.
방금 그 갑옷 보여주셨대요.
오버차지는 바로 그냥 길드 거에 넣어버린다.
나 넣어도 되지, 템.
어.
다이얼 푸드 먹었다고.
와, 다이얼.
오, 다이얼프.
와.